크라슈. 크라슈는 태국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귀신으로 태국뿐만 아니라 캄보디아, 필리핀, 라오스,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다양한 이름으로 존재합니다. 캄보디아에선 압이란 이름으로, 라오스에선 카수, 인도네시아에선 셀랑메템 등 이름만 다를 뿐 모두 크라슈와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크라슈는 매우 기괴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몸에서 머리와 내장기관이 분리된 채로 돌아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머리와 연결된 내장기관들이 붉은색으로 빛나기 때문에 밤에 보면 빨간 불빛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낮에는 보통 사람처럼 보이지만 밤이 되면 몸에서 나와 돌아다니다가 먹이를 발견하면 날카로운 이빨과 입안의 촉수로 공격한다고 합니다. 크라슈는 목 근처에 분리되는 자국이 있어 항상 목을 가리고 다닌다고 합니다. 또 크라슈는 다른 사람에게 전염시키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전염시키는 방법은 침을 통해 시키는데 크라슈의 침을 먹게 되면 그 사람도 크라슈가 되어버린다고 합니다. 단 여성에게만 전염된다고 합니다. 크라슈는 가축이나 죽은 동물을 잡아먹는데 밤이 되면 마을에 나타나 집에서 키우는 가축들을 잡아먹고 사라져버린다고 합니다. 크라슈가 사라지기 전 입에 묻은 피를 널려있는 빨래에 닦고 가는 버릇이 있습니다. 그래서 태국 사람들은 밤에 절대로 집 밖에 빨래를 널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침에 키우던 가축이 죽어있고 빨래에 피가 묻어있다면 크라슈가 다녀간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크라슈가 동물의 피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탯줄입니다. 크라슈는 신생아의 탯줄을 아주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탯줄을 얻기 위해 낮에는 일반인처럼 돌아다니며 아기가 태어난 집의 위치를 알아내 밤이 되면 그곳으로 찾아간다고 합니다. 공포의 크라슈를 퇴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가시나무입니다. 가시나무를 집에 심어놓거나 문 앞에 걸어두면 크라슈가 집에 들어오다가 가시의 내장기관이 엉켜버려 꼼짝 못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때 가시나무에 불을 붙여버리면 크라슈는 불에 타 소멸된다고 합니다.
머리와 내장기관이 연결된 기괴한 모습으로 붉은 빛을 내며 밤하늘을 돌아다니는 크라슈. 이번 영상에서는 태국에서 크라슈가 처음 탄생하게 된 크라슈 전설에 대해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캄보디아의 크메르족 공주가 크라슈로 변하는 전설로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때는 부족 간의 전쟁이 많았던 오래전 태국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태국의 한 부족이 옆나라 캄보디아의 크메르족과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전쟁에서 패한 크메르족은 자신들의 공주를 태국 부족의 왕자에게 결혼시켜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크메르족의 공주는 태국 부족의 왕자와 결혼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공주는 이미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공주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다른 나라로 도망치기로 결심합니다. 캄캄한 새벽, 공주는 마을을 빠져나와 달렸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태국 부족의 병사들에게 발각됩니다. 태국 부족의 사람들은 자신들의 왕자와 결혼하지 않는 크메르족 공주에게 분노를 느끼게 되고 결국 화형에 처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공주는 화형장으로 끌려가던 중 크메르족의 주술사를 만나게 되고 자신에게 몸이 불에 타지 않는 마법을 걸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주술사는 공주의 부탁대로 마법을 걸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너무 촉박했던 탓에 주술사는 완벽한 마법을 걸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화형이 시작되자 마법은 전혀 발휘되지 않았고 공주는 몸이 타며 엄청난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몸이 다 타고 없어지고 있는 그때 갑자기 공주의 몸속에서 붉은 빛이 나기 시작합니다. 뒤늦게 주술사의 마법이 효과를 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공주의 몸은 모두 타버린 채 머리와 장기들만 불에 타지 않고 남게 됩니다. 공주는 그렇게 붉은 빛을 내며 어두운 하늘 저편으로 사라져버렸고 사람들은 그때부터 머리와 내장기관이 붉은 빛을 내며 돌아다니는 그 괴물을 크라슈라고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